안녕하십니까. 혜원컨설팅 연구소 소장입니다. 갑자기 왜 이 방송을 하느냐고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먼저 하게 된 배경부터 설명해 드린다면, 제가 12월 1일 날 기준으로 매년 띠별 새해 운세를 좀 설명하고 있는데, 12띠마다 설명하면서 잘 만난 띠, 안 만난 띠, 또 대충 예를 들어서 2025년은 이 띠별로 큰 운이 어떻게 흘러가냐고 설명해 놨는데, 어떤 분이 71세, 즉 2025년은 우리나라 나이로 71세가 되거든. 71세가 되는데 71가 되는데, 왜 71 분들은 사람 아니냐, 왜 다 죽었냐, 왜 안 해주냐 말씀을 댓글로 걸어 오셔가지고, 제가 또 저는 누가 그렇게 댓글 달아주면 또 그렇게 또 설명을 해 드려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오늘 부랴부랴 이렇게 촬영을 했고요. 저는 이제 왜 변명을 하나 하자면, 과거에는 우리가 사주를 볼 때도 통상 60살까지만 많이 봤어요. 이제 60대까지. 왜 그러냐면 인생은 통상 이제 60살까지 산다 했잖아요. 그렇죠? 60살 가지고 더 플러스 13살 사는 거는 칠순잔치하면 다 이게 인생의 덤으로 사는 거거든요. 덤으로. 그렇기 때문에 덤으로 사는 인생은 자연의 순리에 맞게끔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크게 우는 사주를 안 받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또 이제 100세 인생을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100세 인생. 이제 100세 인생을 살아가야 되니, 앞으로 만약 현재 70대라 하더라도 100세는 살려면 앞으로 30년을 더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30년을 더 살아야 되니까, 내년부터 2026년도부터는 80살 빼고 79살 되는 분까지는 제가 우짜둥둥 새해 띠별로 대운을 제가 그거는 계속 이제 해드리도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아무튼 양띠가 이렇게 말씀해 오시니까 양띠만 설명해 드리고, 또 나머지 띠들도 불만 있으면 댓글 올리세요. 그러면 또 그 띠분에 대해서, 그 나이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를 하시고, 55년생이 71세인데 우리나라 나이로 을미년에 태어났네요. 그렇죠? 을미년에. 네, 2025년은 이제 을사년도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질문 들어왔으니 또 71세 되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린다면 이겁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잘 맞는 띠 중심으로 설명했잖아요. 그러면 잘 안 맞는 띠도 보너스로 설명해 드린다면, 먼저 잘 맞는 띠, 잘 맞는 이제 상합이라 하나요? 상합이라 배우고, 그 다음 삼합이라는 게 있는데, 삼합이라 있는데, 삼합은 이제 해묘미 이렇게 돼지띠, 토끼띠, 미, 양띠가 서로 삼합을 이룬다. 내년에 2025년은 해묘미 요 띠들이 요 뱀띠해에 돼지하고 뱀은 서로 상극관계니까 요 띠들이 내년에 해묘미 대장이 이제 삼합이 들어가니, 삼재가 들어가니까 나머지 요 띠들도 토끼띠, 양띠들도 다 삼재에 들어가는 그렇고 하여튼 잘 맞는 띠다. 그 다음 이합이라고 아까 말한 이합을 다른 말로 상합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말띠하고 잘 맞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띠하고. 그러니까 이 돼지띠, 토끼띠, 양띠 잘 맞고 또 양띠는 이 상합이라 해서 말띠하고도 잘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 이제 다른 띠는 잘 안 맞는 띠에 대해서는 잘 말 안 했는데 굳이 안 맞는 띠를 말할 필요가 있냐 싶어서 안 했는데, 이제 나이가 드셨으니까 뭐 다 알겠지만 참고 삼아 어떤 사업을 하더라도 이런 띠끼리 하면 잘 안 맞으니까 피해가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70대도 이제 사업을 왕성히 할 분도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은 잘 안 맞는 띠, 즉 원진살이라고 있는데, 원진살 당초부터 잘 안 맞는 띠가 뭐냐면 쥐띠입니다. 쥐띠. 왜 그러냐면 이 쥐가 이제 막 돌아다니는데 이 염소들은 보면 잘 앉아 지내잖아요, 그렇죠? 앉아 그러다가 머리 턱 뭐 앞에 지나가니까 뭐 이렇게 해보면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염소 뿔에 쥐가 다친다 하고, 쥐가 다치고, 또 이 염소 또 이 오줌에 쥐가 또 뭐 털이 더 상한 경우 해서 잘 안 맞다라고 그런 얘기가요. 그 다음 이제 지가 이제 기본적으로 원진살인데 이 양띠 입장에서는 지가 좀 안 맞지만 쥐띠 입장에서는 더 안 맞죠, 그렇죠? 양띠. 그러니까 서로서로 뭐 원진 관계도 보면 돼요. 그 다음 잘 안 맞는데 상충이라는 게 있는데, 상충인데 뭐냐면 소띠하고도 잘 안 맞다는 말씀입니다. 왜 그러면 이 소는 큰 동물이잖아요, 그죠? 양의 이제 염소에 비해서. 그래서 이 염소도 뿔이 있고 소도 뿔이 있으니까 서로 뿔끼리 한번 싸움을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 이 약한 염소가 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양띠 입장에서는 소띠하고 서로 잘 안 맞는 띠다. 그러니까 양의 입장에서는 쥐한테 해로움을 주고 소는 또 양을 해로움 주니까 그런 관계를 잘 생각하면 이치를 풀어나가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2025년도 큰 운을 보니까요. 을사년은 작은 나무잖아요. 그렇죠? 사는 불하고 얼은 기본적으로 나도 작은 나무면 똑같습니다. 미는 작은 흙인데요. 나는 기본적으로 나무입니다. 나무. 나무는 기본적으로 물기운이 있어야 되거든요. 물기운이. 바깥에 쳐다보니까 물기운은 없네요. 그렇죠? 내가 받을 수 있는 기운은 없다. 그럼 나는 메말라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네요. 근데 바깥에 불기운이 있으니까 또 나는 바깥쪽으로도 이런 형국은 뭐냐면 소비 지출이 많고 소비 지출이 많은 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소비 지출이 많다. 왜 소비 지출이 많을까요? 외부에 목기운이 있어서 서로서로 경쟁한다 이거죠. 경쟁의 관계가 있다. 이제까지 경쟁 안 하는 사람도 이 경쟁을 해갖고 좀 이기려고 발버둥 치는 그런 형국이잖아요. 그러면 내 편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뭔가 모르게 소비 지출이 많은 그런 형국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요 불기운이 내가 불을, 이제 요거는 또 이성운인데요. 만약에 이제까지 짝이 없다면, 만약에 양띠 중에 누가 사별을 했다, 배우자가, 그런 분이 있으면 좀 새로운 님은 만날 수 있는 그런 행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소비 지출을 강하고, 아까 말한 대로 작은 만날 그런 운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건강상을 좀 보면 목성은 나는 기본적으로 목은 이 간이거든요. 간인데 여기 큰 간이 아니라 작은 간이기 때문에 담입니다. 담 쪽인데 나는 담이 건강을 해야 되는데 물기운이 없기 때문에 요 흙기운이 나를 내 스스로 다치는 기운이니까 간하고 설기 쪽에 특히 외부에서 물기운이 없기 때문에 더디 많이 좀 내 몸을 상할 경우가 있다. 왜 그럴까요? 뭐 경쟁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 받겠죠. 그렇죠? 스트레스 받으면 간도 면에 좀 신경을 좀 위도 마찬가지만 간도 많이 좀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여러분들은 이제 주로 여행을 가더라도 물기운이 충분한 바닷가나 강가 쪽으로 많이 여행을 가시면 좋지 않겠다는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운은 따져봤을 때 100% 100점 만점이냐, 점수를 따지면 크게는 나의 동반자도 또 만날 수도 있고 등등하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은 운이다라고. 어떤 사업을 추진해도 뭔가 모르게 최소한 똔똔 이상은 할 수 있으니까, 똔똔 이상을 할 수 있으니까 뭐든지 잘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만약에 사업처를 간다, 방향을 잡는다고 봤을 때 제가 좀 방향을 잡아준다면 가장 좋은 거는 요 가운데 방향. 돈이 없는 분은 요 여기 가운데 그 서쪽 북쪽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가운데가 뭘 의미하느냐면 내가 사는 고장 중에서 중심이 어디냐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쪽이 중심, 북쪽이 중심 그런 게 아니라 서쪽 북쪽은 그런 방향도 서쪽 북쪽도 사업처가 있으면 좋다. 절대 남쪽이나 간방으로 가면 안 되고요. 간방은 하고 서쪽 북쪽이 좋은데 중앙도 괜찮아요. 중앙은 어느 곳을 중앙이냐면 중심지. 옛날 따지면 시장통, 뭐 관아 등등 그러잖아요. 그렇죠? 요즘은 중심지가 여기 있는 중심에 사람이 많이 모이잖아요. 그렇죠? 그 마을에 상가가 있는 그런 쪽, 사람이 많이 모이는 그런 쪽이 중앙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동쪽은 어떠냐? 동쪽도 괜찮다. 동쪽은 어떤 방향이냐 보면 양띠들은 동쪽에 따스한 햇살을 받는 운이니까 이까지 뭐 71세 분이 승진할 운은 뭐 꼭 그 취업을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새로운 자리는 다 잡을 수 있는 곳이다. 동쪽 하면 쉽게 말해서 뭐 김대중 대통령이 이 동기동 있을 때 대통령 당선 못 되고 서쪽 방향, 일산 쪽으로 가가 대통령 당선됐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꼭 뭔가 모르게 관 쪽으로 진출하려고 있다. 관 쪽으로 어떤 사업을 많이 따고 싶다라고 그런 건 동쪽으로 나의 거처를 옮기는 것도 크게 나쁘지 않고 좋은 방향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양띠들은 특히 이제 끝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인문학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양띠들은 사람들이 인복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인복이 없다고 하는데 왜 인복이 없느냐라고, 고집불통 때문에 고집. 양띠들이 뭐라 할까요? 순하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겉으로는 순하죠. 그렇죠? 그러나 내면 세계는 고집이 아주 강하다. 고집이 강하다. 쉽게 말해서 온유월에 염소들을 보면, 염소띠들이 보면, 염소들을 보면 아무리 더워도 지네들끼리 막 붙어 있고, 또 나중에 싸울 때 보면 지 죽을지도 모르면 막 들이박는 그런 행동이거든요. 다 양띠들이 고집이 세서 주위 환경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이다. 그래서 이제 70세 정도 되면 고희라 그러잖아요. 최고의 기쁨의 나이인데, 이제는 세상 사랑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된다. 이제까지 내가 가져왔던 관념은 이제 내려놓고 다른 사람 의견도 한번 받아들이고 존중해주고, 배우자가 이제까지 계속 말해왔다면 그런 것도 한번 들어주고, 아니면 길을 좀 열어놓고 그러면 이제 나의 인복이 서서히 돌아오는 그런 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까지 고집이 좀 셌다고 들었다면 이제 고집 좀 놓고 그렇게 하면 된다. 즉 2025년 을사년은 그렇게 나쁜 운은 71세 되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정도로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또 더 자세한 걸 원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구체적으로 생일을 남겨주시면 음력이든 양력이든 구분해서 남겨주시면 또 이제는 댓글 형식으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